의원님, 전남에서 부산떡이 왔습니다.
네. 전남에서 부산떡이 왔어요?
예, 의원님.
윤명희 의원님이 보내신 건가?
예,
네.
아까 어, 메시지가 오니 이게 그 떡이구나.
맞습니다, 의원님.
너무 예쁘네요. 어? 떡이 왔습니다.
와, 맛있겠다.
떡, 떡 먹으러 오세요. 떡 구경하러 오세요.
맛있겠다.
아우.
와, 맛있겠다.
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우, 맛있겠다. 맛있는 떡이네요. 영양떡.
하나, 둘, 슛.
잘 먹겠습니다.
하나, 둘. 어떤 색깔 드려요?
음,
어,
하얀색.
고맙습니다.
그거 네.
아, 나머지는 다 내 거예요.
감사합니다.
<laughs>
네. 오, 맛있겠다.
예, 떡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네, 전남에서 왔는데 떡집 이름은 부산 떡집이에요.
지역 갈등 해소됐습니다, 의원님.
네.
<laughs>
광양시 광양읍 연서리.
네. 아, 그렇구나. 전남에서 온 건
아,
<laughs>
맞네.
광양이네, 광양.
예, 광양에서 왔다고.
아,
시 광양읍 연
광양시 광양읍 인설이. 여기는 전남에서 온 떡은 맞는데 전남에 있는 그 떡집 이름이 부산
부산.
부산떡 떡집.
떡집이네요.
떡 너무 맛있네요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